자, 다음 20번. 한 변의 길이가 1인 정사각형 모양 종이 A, B, C, D에서 점 A가 C, D 위에 오도록 접는다. 두 점 A와 B가 옮겨지는 점을 A가 옮겨지는 점을 E, B가 옮겨지는 점을 F라고 하고 접는 선을 GH라고 하자. 사다리꼴 EHGF의 넓이의 최소값을 구하라. EHGF 요거 넓이의 최소값을 구하래. 이거 넓이는 어디 넓이하고 똑같니? 접기 전에는 뭐였겠어? 얘였겠지. 그렇지? 그리고 자, 접은 선은 있잖아. 지금 접는 선 GH는 누구하고 수직이냐면 A하고 E를 연결을 하면 얘를 수직 이등분한다. A가 E로 갔겠잖아 지금. 그러니까 AE의 중점을 지나고 AE와 수직이야. 이 BF도 마찬가지야. BF의 수직 이등분선이야. 접는 선은. 이 사실을 이용을 해서 한번 얘를 좌표 평면에 옮겨서 한번 표현을 해볼게. 자, 얘가 X축, 그 다음에 여기는 Y축. 자, 한 변의 길이가 1, 여기 1이야. 그 다음에 여기도 1, 이렇게 그려져. 이렇게. 여기가 A겠다. 여기가 B고, 여기가 C고, 여기가 D야. D. 자, 접었어. 누가 지금 A가 E가 되게, A가 겹치게 접었어. 그리고 접는 선이 어떻게 되냐면 지금 접는 선이 한 이 정도 H, 여기 접는 선이 한 이 정도 G, 이렇게 한 이 정도 이렇게 하자. 이렇게 접은 거야. 이렇게 접어서 우리 이 AH가 지금 어떻게 가냐면 AH는 이렇게 접히는 거지. 여기에서. 그래서 얘가 어떻게 되냐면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접히는 거야. 여기가 F 이렇게 되는 거야. 우리 이 접힌 후에 사각형의 넓이를 구하지 말고 접히기 전에 이 사각형의 넓이를 구해도 되잖아. 상관없지. 자, 내가 어떻게 시작해 볼 거냐면 요 E의 좌표를 먼저 한번 정해 볼 거야. E의 좌표를 어떻게 정할 거냐면 E의 Y좌표는 1이라는 걸 알아. 그러니까 X좌표 이 거리만 지금 E가 얼마 떨어지게 D에서 얼마만큼 떨어지게 E를 정해서 접었는지만 확인하면 돼. 얘 길이가 얼마인지만 정해지면 이 접는 선이 딱 하나로 정해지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를 뭐 K라고 내가 정해볼게. K. 그러니까 K가 정해지면 이 접는 선도 정해지고 H의 위치, G의 위치도 다 정해져서 이 사각형은 딱 하나야. 그래서 사각형의 넓이가 딱 하나로 나와. 그러니까 K 값이 하나 정해질 때마다 이 넓이가 정해지는 거야. 그러니까 이 넓이는 K에 대한 함수인 거지. 자, 그러면 E를 이렇게 잡을 수 있어. K, K, 1 이렇게 잡을 수 있다. 자, A랑 E랑 연결을 하잖아. A랑 E랑 연결을 하면 얘가 수직 이등분선이라 그랬잖아. 접는 선이. HG가. 직선 HG가 이 AE의 수직 이등분선이야. 그러니까 얘의 기울기가 뭐니? 얘의 기울기는 K분의 1이지. 0,0과 K, 1 지나니까 K분의 1. 그러면 얘 접는 선, 얘의 기울기는 뭐니? 얘는 마이너스 K인 거야. 그래서 직선의 방정식이 구해지는데 y는 마이너스 K, 그리고 또 누구를 지나지? 여기 중점 찾아보자. 중점. 여기 중점 찾아볼까? 0,0과 K, 1의 중점은 2분의 K, 2분의 1이 되는 거지. 그렇지. 그래서 x 마이너스 2분의 K 플러스 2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이 넓이를, 여기 넓이를 S라고 해보자. 그러니까 K가 정해지면 S가 오직 하나로 정해지는 S는 K의 함수인 거야. 자, S 구해볼게. S는 2분의 1 곱하기 사다리꼴이니까. 자, 아랫변 더하기 윗변. 아랫변은 뭐니? 이 직선의 y절편이겠지. 그러니까 x자리에 0 대입해보면 2분의 k제곱. 여기가 2분의 k제곱 플러스 2분의 1이다. X에 0 대입하면. 그 다음에 여기는 뭐니? 여기는 1 대입해야지. X자리에 1 대입할 때 y값이잖아. 그러니까 여기 길이가 뭐냐면 1 대입하면 마이너스 k, 그 다음에 플러스 2분의 k제곱, 그 다음 플러스 2분의 1 이렇게 되지. 얘랑 얘랑 더해보면 아랫변 더하기 윗변이 되는 거잖아. 그래서 k의 제곱 플러스 1 마이너스 k 이렇게 되겠네. 그 다음 높이는 얼마야? 얘가 높이인 거지? 높이는 1이잖아. 그러니까 얘가 넓이인 거야. K의 범위는 단 K는 0보다 크고 1보다 작다가 되겠지. K가 1보다 더 커버릴 수가 없잖아. 여기가 K니까. 자, 요거 정리해보자. S는 2분의 1 K의 제곱 마이너스 K 플러스 4분의 1 플러스 4분의 3 이렇네. 여기가 1이니까, 얘가 1이니까 1을 이렇게 두 개로 쪼갰다 라고 생각해주면 되겠다. 2분의 1 k 마이너스 2분의 1의 제곱 플러스 8분의 3 이렇게 되네. 자, 이제 넓이의 최소값을 구해보자. 자, 여기가 K축, 여기가 S축. 자, 꼭지점이 2분의 1, 8분의 3. 여기가 꼭지점. 그리고 K값의 범위가 0부터 1 사이까지니까 0 대입해보면 0, 0 대입해보면 2분의 1. 그 다음에 1 대입해도 1, 1 대입해보면 1 마이너스 1이니까 2분의 1. 이렇게 되겠네. 여기는 비어 있어야 돼. 그리고 이렇게.
그래서 최소값은 K가 2분의 1일 때, 즉 이 2가 DC의 중점에 오게 접어야 얘의 넓이가 최소값을 갖는다. 자, 그래서 최소값이 8분의 3 이렇게 구하면 되겠다.